네, 안녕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한국은 추석이 이제 어제 지났고 추석 다음날 아침이고요. 오늘 미국은 여기 아직 구 일, 십 일? 십 일이죠, 오늘? 어, 네, 추석 오후입니다. 어, 요즘은 추석이라도 차례도 안 지내는 집이 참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쨌든 뭐 백 년 만에 밝은 보름달이 떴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했는데 추석들 다들 잘 보내셨죠? 아, 그동안 어, 이 유마경의 내용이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와닿고 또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오늘 일단 그 법공양품하고 촉루품의 내용을 같이 보고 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이제 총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유마경 전체에 대해서 이제 이 그동안 어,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질문 같은 게 있으면 자유롭게 얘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이제 법공양품은 우리 교재는 사백오 쪽이 되겠습니다. 사백오 쪽인데, 그 우리 지난 시간에 그 견아촉불품에서 유마거사가 사실은 묘희국에서 온 전생에 또 이제 분인데, 무동열애 혹은 부동열애, 무동열애가 다스리던 나라, 그 있는 법을 펴는 그 불국토가 바로 묘희국이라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묘희국에서 오신 분인데, 그 이제 보살에 대한 얘기가 앞에서 계속 나왔어요. 대승보살이 어떤 모습이고 또 어떤 식으로 행해야 되는가를 얘기를 하면서, 일단 보살은 특정한 모습이 없고 모든 사람의 모습으로, 심지어는 뭐 하늘 뭐 야차의 모습으로 오기도 하고 신중의 모습으로 오기도 하고 때로는 부처의 모습으로 오기도 하고 때로는 아주 이상한 사람의 모습으로 어, 오기도 한다라는 얘기가 계속 거듭 나왔었는데, 어쨌든 오늘 법공양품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 이제 초기 불교의 가르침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무아와 연기의 내용이잖아요. 그죠? 이 내용이 대승불교에 와서 공사상과 유식불교를 통해서 더 구체화되고, 그 다음에 선불교로 와서는 그것이 일상생활에 한마디 한마디 하는 데에서 무아하고 연기사상이 어떻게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그대로 실천이 되고 드러나는가를 보여주는 게 사실 선불교예요. 그래서 그 과정이 유마경을 통해서 다 이제 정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어, 그렇게 어, 무아사상하고 연기사상이 초기 불교부터 어, 이 불교 전체를 관통하는, 그리고 그 해석을 두고 부파불교에서는 어, 다르게 브라만화하게 되고, 또 그것을 지적하던 것이 그 이제 반야사상이고 유식사상이고 그다음 대승불교로 이렇게 왔는데, 거기에 대한 얘기도 사실은 어, 유마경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법공양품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앞부분의 해설은 아주 간단하게 여기 해놨어요. 우리 통윤스님은 이 사리불이 이경의 공덕을 찬탄하다 천제가 이 경전의 호지를 발언하는 까닭에 세존께서 널리 법공양의 이익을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법공양품으로 어, 이걸 이제 나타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본문 바로 가겠습니다. 사백육 페이지. 그때 석재하니니, 이거는 이제 그 지난번에 견아촉불품이 어떻게 됐어요? 유마거사 집으로 문병을 하러 갔던 사람들이 이제 문수사리하고 문답도 끝나고, 그 다음에 그 향적도에서 온 공양도 끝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그 문병을 보내준 것에 대한 답례 인사를 하러 유마거사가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법회하는 자리로 되돌아오잖아요. 대중들하고. 어, 거기에 와서 이제 사리불이 유마거사가 도대체 전생에 어디서 있다가 어디서 왔느냐 하니까, 어, 묘희국의 아촉불 부처님이 계시는, 즉 무동여래가 있는 데에서 어, 오신 분이다라고 세존이 이제 알려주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이제 사리불의 질문에 대해서 이제 오고 가는 게 없는데, 어, 어디서 왔다라고 묻느냐 하고 먼저 이런 얘기하고, 그 다음에 부동열에 그러면 실체가 지난번에 제가 그 얘기를 했죠. 그러면 유마의 정체가 뭐냐? 그런데 그 묘희국이 있는 장소가 어디라 그랬어요? 묘희국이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몇 급을 지나서 어디에 있다 이러면은 이제 잘못 읽은 거예요. 그죠? 결국은 우리 마음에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 그리고 부동열애라는 것은 결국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본래, 본래 자리라고 하는 그 자리가 부동열애의 자리예요. 그러니까 유마가 온 자리도 거기고, 유마뿐만이 아니라 일체 모든 중생이 온 자리가 사실 거기예요. 그래서 어, 그 내용을 잘 염두에 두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하는 법공양품하고 촉루품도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잘 이렇게 마무리를 해봅시다. 그래서 그 이제 그런 얘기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제석천왕이 어, 부처님한테 질문을 한 겁니다. 세존이시여, 본문입니다. 사백육 쪽에. 저는 비록 부처님과 문수사리를 따라서 백천 가지 경을 들었으나 일찍이 이와 같은 불가사의하고 신통자재하며 결정된 보상경전을 들어본 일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유마거사를 통해서 얘기해왔던 그 내용들은 그 이전에 들어보지 못했던 그러한 경전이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부처님께서 설하신 뜻을 아는 바로는 만약 이 경전에서 설해진 법을 듣고 믿고 깨달으며 수지독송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 법문에 의혹이 없으니 하물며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와 같이 수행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은 곧 사악한 세계의 문을 닫고 모든 선행의 문을 열 것이며 항상 제불께서 생각하고 보호하시는 바가 되어 외도들을 항복받고 악마들을 꺾어 멸할 것입니다. 또한 보리를 닦고 도량에 평화롭게 처하여 여래께서 가신 길을 본받아 걸어갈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수지독송하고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와 같이 수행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는 마땅히 근속과 더불어 그 사람을 공양하고 도울 것이며 취락과 성읍, 산림과 광야 어느 곳이든 이 경전이 있는 곳에는 나 또한 모든 근속과 더불어 이 경전의 가르침을 듣고 함께 그곳에 가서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마땅히 믿음을 일으키게 하여 보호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석천왕이 이 법문을 들어보니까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한 최고의 수승한 그러한 가르침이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믿고 그대로 수행을 하고 또 이 법문의 가르침을 믿고 수행하는 그 경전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가서 내가 보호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마경이 있는 곳이 어디예요? 책꽂이, 책꽂이에 서가에 꽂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책이 책 형태로 되어 있는 경전이 아니라 이 가르침이 실천되는 곳이에요. 거기에서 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마땅히 믿음을 일으키게 해서 보호하겠다라는 곳인데, 근데 경전이 있는 곳은 어디냐라고 얘기하면은 결국은 이 경전의 가르침이 행해지는 곳이 경전이 있는 곳이에요. 어, 그리고 어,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경전을 알아보지 못하고 이해를 못한다고 해서 그 경전이 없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경전의 가르침은 있는 그대로의 실상과 진리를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알거나 모르거나 믿거나 안 믿거나 진리는 항상 이 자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유마경은 옛날부터 본래 우리하고 늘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얘기는 결국은 어, 유마경을 제대로 일깨우도록 힘을 쓰겠다라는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훌륭하도다 천재, 그대가 말한 바와 같으니 나 또한 그대와 함께 기뻐하노라. 이 경전에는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부처님의 불가사의하고 위없는 바른 깨달음의 진리가 널리 설해져 있다. 자, 항상 과거, 현재, 미래가 없다 해놓고는 과거, 현재의 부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역설이에요.
어, 과거, 현재, 미래가 본래 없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이 이렇게 가르치는 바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깨달음의 진리가 널리 설해져 있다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하고 관계없이 항상 있기 때문에, 이 진리는 과거, 현재, 미래하고 관계없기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에 어디를 가더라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전을 수지 독송하고 공양하면 그 과거와 미래, 현재의 부처님을 공양하는 것이다. 이 경전을 수지 독송 이제 공양한다라는 의미가 뭐냐라는 것도 그 옆에 통윤 스님의 풀이를 잘 보세요. 사백칠 페이지에 보면 그 풀이가 너무 멋있어요. 귀로 들으면 문이라 하고, 들을 문자죠. 의심하지 않으면 신, 믿음이라 하고, 받아들여서 버리지 않으면 수, 그 지닐 숫자예요. 이걸 받아들이는 게 수예요. 그 다음에 수하여 잃어버리지 않으면 지라고 한다. 그 다음에 경전을 읽고 사유하면 독이라 하고, 경전을 덮고서도 사유할 수 있으면 송이라고 하며, 입을 벌려서 말할 수 있으면 설이라고 하고, 몸으로 직접 실천하면 행위라고 한다니까. 자, 경전을 수지 독송한다라고 또 법을 설한다라는 거는 이런 의미라는 거예요. 그 수지 독송하는 건 책을 들고 다니는 게 아니고 단순히 책을 암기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 가르침의 내용을 듣고 믿어서 받아들이고 그것을, 그 가르침을 잊어버리지 않는 게 수지예요. 그 다음 독송은 경전을 읽으면서 하는 게 독이고, 이제 경전을 덮어도 그 생, 여기서 사유하면이라고 했어요. 읽고 사유하면. 그러면 읽는 것은 글자로 그냥 읽으면은 읽는 걸 독이라고 하지만 읽고 사유하지 않으면은 경전을 읽는 게 아니에요. 사유한다라는 게 뭐예요? 경전의 뜻을 제대로 생각하고 읽어야 된다. 그게 독이에요. 그럼 경전을 덮어도 사유할 수 있으면, 그 가르침을 제대로 생각을 할 수 있으면 그게 송이라는 거예요. 글자를 외운다고 그게 암송이 아니라는 거예요. 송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입을 벌려서 말할 수 있는 것도 설인데, 경전의 구절을 단순히 인용을 해서 얘기를 한다. 그게 설이 아니에요. 이걸 이해해서 전달할 수, 자기가 이해하고 전달할 수 있는 게 설입니다. 그리고 몸으로 직접 실천하는 게 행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놨죠. 자, 그래서 수지독송하면 결국은 삼세 부처님을 공양하는 거하고 똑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천재, 삼천대천세계에 여래가 가득 차 있으니 비유컨대 감자, 대나무 숲, 갈대, 벼, 삽스럼 숲을 이룬 것 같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혹 한 겁 동안이나 혹 한 겁이 안 되는 동안 존중히 공경하고 찬탄하고 공양하되 항상 편안하게 모시고 부처님께서 입멸하시면 낱낱이 전신사리로서 칠보의 탑을 세우되 그 넓이는 한 사천하, 사천하정 이제를 높이는 범천에 이르는 탑을 세워. 그러니까 우리 그 불교의 세계관이 이 땅이 네 개의 세계로 수미산을 중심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동서남북에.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하늘까지 솟아있다 그러잖아요. 수미산이. 그리고 그렇게 탑을 세워서 세계를 장엄하게 일체 미묘한 꽃과 향, 영락, 깃발, 기락으로 으뜸이 가도록 한 겁 동안이나 한 겁이 안 되는 동안 또 한 겁이 넘거나 안 되거나 공양하며 천재야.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사람은 복이 많지 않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얘기는 뭐냐 하면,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을 칠보나 꽃으로 장엄을 한다면, 부처님을 찬탄하는 탑을 세운다면 이게 얼마나 복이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석자한인이 매우 많을 것입니다. 그 복덕은 백천, 백천억급이 지나도 어, 말할 수도 없을 만큼 공덕이 크다. 그랬는데 근데 부처님 뭐라고 합니까? 모든 경전에 이런 얘기가 다 있죠. 마땅히 알라. 선남자여, 선여인이 이 불가사의 해탈경전을 듣고 깨달아 수지 독송하며 수행하면은 그보다 복이 더 많을 것이다. 뭐보다? 온 세상을 칠보로, 칠보탑으로 장식을 해서 공양하는 것보다도 이 경전을 들어서 깨달아 수지 독송하고 수행하면은 그게 진짜 복이 그보다 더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 왜냐하면 제불의 보리가 이 경전으로부터 일어났으면 보리의 세계는 가히 헤아릴 수 없으니 이와 같은 인연으로 그 복을 헤아릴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경전을 듣고 깨달아서 믿고 그걸 수지 독송하고 실천하는 복덕이 온 세상을 칠보로 가득 채우고 불탑을 세우는 것보다도 훨씬 더 공덕이 크다는 거예요. 제대로 결국은 마지막에 뭐예요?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아서 실천하는 삶이 그 어떤 복보다도 더 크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앞, 앞 페이지에서 그 얘기가 나왔죠. 삼천대천세계 여래가 가득 차 있다라는 얘기는 뭔 얘기였어요? 여래는 어떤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온다 그랬습니까? 알 수 없어요. 여래는 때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도 오지만 때로는 짐승의 모습으로도 도적의 모습으로도 거지의 모습으로도 오니까 결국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여래나 마찬가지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결국 공양을, 부처님을 공양하라는 얘기는 뭔 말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를 그와 같이 공경하는 마음을 낼 수 있다면 참 힘들죠.
그 공경하는 마음이 뭐예요? 왜 그걸 공경해야 되느냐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단순히 부처기 때문에 공경해야 된다, 다 우리가 만나는 존재가 다 여래기 때문에 공경해야 된다가 아니고, 초기 가르침인 무아를 정확하게 이해를 했다면, 자, 나라는 생각이, 우리 인간이 왜 인간이냐? 이제 짐승에서 유인원, 유인원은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되기 전에 원숭이와 같은 짐승과 같은 형태잖아요. 거기에서 왜 인간이 인간이 됐느냐? 우리가 진화하는 과정에서 사고하는 능력 때문에 인간이 되어서 오늘날 이렇게 문명을 발전시키고 과학기술을 발전시켜 왔어요. 그런데 그 생각하는 기능 때문에 끊임없이 나에 대한 생각을 정립시켜 왔는데, 그 나라는 생각이 사실은 인간의 사고작용과 함께 시작된 착각일 뿐이었다. 그 나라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끊임없이, 그러니까 원시시대 생각해 보세요. 다른 짐승인과 자연재해로부터 우리 자신을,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 자연과 동물의 공격이나 습격을 받으면서 삶 자체에 대한, 생명 자체에 대한 위협을 받으면서 두려워하고 공포하고 불안감, 이런 것들이 나를 강화시켜 온 거예요. 근데 부처님 알고 보니까 그 나라는 생각이 사실은 사고 기능과 함께 발전한 착각일 뿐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무아예요. 근데 나라는 것이 사실은 그걸 뿐이니까 나가 주체잖아요. 내가 해체되고 나니까 객체도 있을 수가 없어요. 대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와 대상이 결국은 내가 생각했던 다른 사람이든 다른 존재에 대한 짐승이든 심지어 자연계든 그것이 사고기능과 함께 나를, 나라는 생각을 정립하면서 내가 판단한 대상일 뿐이에요. 그게 다른 사람이 됐든 자연계의 어떤 것이 됐든. 그러니까 내가 해체되니까 당연히 객체가 해체, 무아가 없어지면은요, 무아는 단순히 내가 없다가 아니라 그런 주객의 관계에서 주, 주체가 해체되니까 객체도 다 해체가 되는데, 해체가 됐다라는 얘기를 이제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게 없어졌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게 관념일 뿐이구나. 그리고 그러한 관념으로서 나에 대한 생각과 상대방에 대한, 세상에 대한, 객관 세계에 대한 생각도 내가 만들어낸 생각일 뿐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을 때 나와 남과 세계가 결국은 생각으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점에서 허상이긴 마찬가지였구나.
그래서 나와 남이 둘이 아니다라는 얘기는 그걸 바탕으로 불이법도 나오고 무아에서 불이가 나오는 거예요. 무아를 깨닫는 순간 무아뿐만이 아니라 무타가 되는 거예요. 무타. 그러니까 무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금강경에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그러니까 이거는 아상이 있으면 나머지가 다 생겨요. 아상이 있으면 당연히 나 말고 남이라는 상이 나오죠. 그러니까 아상만 없으면은, 그러니까 아공법유라는 말이 말이 안 돼요. 부파불교에서 얘기를 한 게 내가 없는데 법이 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법이라고 하는 객관세계도 내가 만들어낸 관념일 뿐인데, 그래서 이제 그 대승불교에서는 아공법공, 내도 없고 법도 없다라는 얘기는 나도 없고 객체도 없다라는 게 주체도 객체도 다 해체가 돼요. 그게 공이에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나하고 너를 구분했던 게 사실은 둘이 아니구나. 우리가 둘 다 뭐예요? 실체가 없는 거구나. 그럼 여기서 갑자기 헷갈려요. 내가 우리가 몸뚱이가 여기 있고 우리가 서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왜 자꾸 없다 그러냐. 세상에 여기 발 딛고 있는 땅이 여기 있는데. 그래서 연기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예요. 이 세상은 그럼 왜 존재하느냐, 내가 어떻게 있고 너는 어떻게 있고 이 세상은 어떻게 있느냐 하는 게 이제 우리의 사고 과정 속에서 무명을 통해서, 그 다음에 행식을 통해서 모든 게 이 세상이 유에서부터 생노사까지 끊임없이 변화해가는 이 현상계가 드러났을 뿐이에요. 그러면 이 현상계는 결국은 우리의 사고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진 세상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현상계는 끊임없이 그런 연기의 법칙에 의해서 인과가 분명하게 있어요. 근데 그게 세상의 본질은 아니고 그것은 허상에 불과한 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무아를 정확하게 이해하면 여래라고 하는 것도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부처라는 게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가 없는데. 내가 없다라는 것을 정말로 증득한 사람을 부처라고 할 뿐이에요. 그런데 원래 그게 부처이기 때문에 내가 무아를 알거나 깨달았거나 못 깨달았거나 믿거나 말거나 원래 부처는 그냥 부처예요. 이름하여 이름을 부처라고 있을 뿐이지만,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게 그냥 여래고 부처일 뿐인데 우리는 알거나 모르거나 믿거나 말거나 그냥 이 세상은 그냥 여래예요. 근데 그거를 믿느냐 안 믿느냐, 믿어도 여래는 여래고 안 믿어도 여래는 여래고, 당신이 깨달았든 못 깨달았든 그냥 진리는 그냥 진리예요. 그게 여래라는 거예요. 그 여래가 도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만 알면은, 그래서 공양해야 되는 이유가 도덕적 의무가 아니에요. 불자기 때문에 여래를 공경해서 높여야 돼서 여래를 공, 공양해야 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이 원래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가 사실은 나와 다를 바 없다라는 게 무아를 통해서 증득이 됐을 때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나를 따로 구분할 필요가 없으니까. 나하고 한 몸이야, 한 몸. 나하고 똑같이 연기되어서 지금 이렇게 인연에 의해서 이렇게 만났을 뿐이니까 그것을 내 몸과 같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는 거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 사고 기능과 작동과 함께 인간이, 인간의 역사가 뭐 몇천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인간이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쌓여온 집단 무의식의 에고가 우리의 욕망을 습관적으로 인류 역사 전체가 공업으로서 만들어온 그 나의, 나라는 생각에 대한 습관이 머리로는 이런 설명을 듣고 이해를 한 것 같은데 당장 자기에게 불편한 뭔가 오거나 어, 손해가 되는 뭐가 오거나 자기를 불안하게 하고 겁나게 하는 이런 게 뭐가 오면은 당장 뭐가 작동돼요? 그 수천 년 동안 집단 무의식 속에서 세뇌되어 왔던 나라는 에고가 불쑥불쑥 작동을 해요. 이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그러니까 누가 나를 뭐라 그러고 욕하고 나를 때리고 이러면 다 좀 화가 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뭐 좋은 거 보면은 욕심도 생기고 어리석게 되고. 그 탐진치가 이 내용을 알았다고 해도 무아연기를 깨달았다고 해서 현실 세계에서 살아가는 몸뚱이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한테 탐진치가 완전히 없어진 거 아니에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이치로 알았기 때문에 탐진치도 결국은 내 사고작용의 부산물일 뿐이구나 하는 걸 끊임없이 돌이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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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순간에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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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걸 자꾸 돌이키는 게 연습이에요. 그래서 불교 공부는 제가 악기나 뭐 운동에 자꾸 비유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악기를 연주하는데 피아노를 친다고 칩시다. 악보, 음표 다 배우고 그 다음에 또 뭐까지 배워야 돼요? 연주를 하려면은 요 악보가 피아노 건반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어떤 손가락으로 쳐야 되는지 이거를 배우는데 이론으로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진짜로 이제 쇼팽이나 베토벤의 그 곡을 손가락으로 듣기 좋게 연주를 해낼 수 있겠냐고. 배우지 않고 그 연, 연습을 안 하고는 이론은 다 알아도. 그럼 우리가 경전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본문을 듣고 이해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악기 연주자로 치면은 악보 보고 악보의 길이 다 이해했어. 그러면 사분음표가 한 박이면은 팔분음표가 반박자라는 거는 알지만 여러분 연주하라 그러면 그게 박자 맞춰서 되냐고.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훌륭한 연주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뭐 임승찬인가 뭐 무슨 콩쿠르에 우승했는 걔처럼 피아노를 연주해내려면 그 악보가 머릿속에서 완전히 외워져야죠.
언제 악보 보고 그거 빠르게 막 십육 분 음표 막 이런 거를 빠르게 연주해 나가려면 언제 악보 보고 이거 건반을 치겠어요. 머릿속에서 완전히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훈련도 그럼 눈 감고도 피아노 건반이 검은 건반인지 도레미파소의 손가락이 어느 손가락이 어디에 가는지 그냥 저절로 놀아져야 연주가 되잖아요. 그럼 불경을 공부하고 우리 마음을 쓰는 것도 그렇게 돼야 돼요. 그 이해를 했어. 금강경도 알고 뭐, 뭐 경전 여러 가지 경전도 보고 뭐 초기 경전부터 팔만대장경을 다 봤다 하더라도 마음 쓰는 것이 실제 연주를 해내듯이 연주해내는 게 실황이잖아요. 실황. 내 실제 삶이에요. 그렇게 되려면 그렇게 계속해서 실수가 자꾸 탐진치가 불쑥불쑥 악보 다 볼 줄 알고 피아노 건반이 어딘 줄 아는데 연주할 때 자꾸 틀리잖아요. 골프를 아무리 잘 쳐도 치다가 보면 삑사리가 나잖아요. 그것처럼 탐진치가 이치로 완전히 이해를 했는 사람, 실제 깨달았는 사람조차도 그게 불쑥불쑥 나와요. 그러면은 진짜 수행은 뭐냐? 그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매일 하는 것뿐이에요. 그 임윤찬인가 그 친구가 새벽 네 시까지 피아노를 계속 쳤다 그러잖아. 그러면 그렇게 공부를 했을 때 우리가 수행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치를 알기는 되게 쉬워요. 그러면은 어디에서 실천해야 되느냐? 그러면 자기가 살아있는 그 자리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매일매일 만나는, 뭐 차를 타고 갈 때든 지하철을 탈 때든 길거리를 지나갈 때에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대상들에 대한 내 마음이 그렇게 돼야 그게 수행자인데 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한순간만이라도 그렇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생활 속에서 그거를 좀 작은 일 하나부터라도 실천하다가 보면 자꾸 자꾸 늘어가고, 그래서 결국은 깨달아서 실천하는 일은 사회적인 운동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 그것이 작동이 돼야 되거든요. 그 깨달음의 내용이. 그렇지 않고 산속에서 혼자 앉아서 아무리 깨달아서 뭐해요? 그 뭔 소용이 있어요? 깨달음은 사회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왜냐하면 함께, 함께 해야 되는. 그래서 대승불교에서 보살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렇게 함께 실천하는 상징이 바로 보살이에요. 그 뭐 보살님, 보살님 해서 그게 보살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살이 돼야 되는 이유가 그 보살행을 그런 식으로 실천해 나가야 된다라는 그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저 자신도 매일매일 그렇게 실천하기가 힘들어요. 힘들지만 그거를 내려놓고 내려, 뭘 내려놔요? 아, 탐진치가 솟아나는 것이 결국은 아, 나라는 생각이 그 밑바탕에 자리 잡고 있구나.
그래서 또 그거는 내가 없다. 그래서 무아를 자꾸 되, 되뇌이는 거예요. 되뇌. 그게 공이에요. 그렇게 또 되뇌이고 또 내가 아, 아, 또 내가 아차 실수했구나, 또 실수했구나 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 어, 그래서